소근육, 대근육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운동생리학 박사 정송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의 약점 근육 보강을 위한 과학적인 해법인데요. 모든 사람의 근육이 균형적이라면 너무 좋겠지만 체형적인 문제, 운동의 편식 등으로 인하여 특정 부분은 너무 좋고 특정 부분은 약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저 또한 그렇고요. 저는 앞면 근육에 비해서 뒷면 근육인 등이 너무 좋지 않았는데요. 오늘 설명드릴 방법으로 저는 약점 부위인 등을 보강하였습니다. 과학적인 근거와 실제 경험까지 포함하고 있는 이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1. 운동 순서를 바꿔라. 운동에 있어서 운동 순서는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인체의 에너지 시스템은 한정적이며 우리는 한정적인 에너지 시스템 안에서 최고의 효율을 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약점 부위를 강화하기 위해서 운동 순서를 어떻게 조정해야 하냐면 정답은 간단합니다. 약점 부위의 운동을 먼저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선행 연구에 따르면 저항 운동에서 가장 이상적인 힘을 낼 수 있는 시간은 운동 시작 후 20분에서 30분 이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내가 제일 강한 힘을 낼 수 있을 때 약점 부위의 훈련을 한다면 더 높은 근활성도 및 운동량을 가져갈 수 있겠죠. 2021년 저항운동 순서가 근육 강도 및 근비대에 영향이 있는가에 대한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복합관절에서 단순관절, 단순관절에서 복합관절의 운동 순서에서 근력 증가는 두 방법 모두 운동 세션 시작 부분에 수행된 운동에서 더 크게 나타났으며, 결론적으로 운동 세션 앞부분에서 발전을 필요로 하는 운동 및 근육 부위를 먼저 배치하면 해당 운동에서 더 높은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행 운동으로 인하여 후속의 운동 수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상황도 있을 수 있으니 상황과 목적에 맞게 운동 순서를 배치하라고 본 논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2019년 Strength and Conditioning 저널에 게재된 논문에 따르면 복합관절 운동 후 단순관절 운동이 더 많은 운동 볼륨을 축적할 수 있어 전체적인 근육량을 생성하는 데는 우수할 수 있으나 보디빌더와 같이 특정 근육 발달의 목적이 있는 경우라면 단순 관절 이후 복합관절 운동을 수행하는 것이 특정 근육 비대에 효과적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본다면 운동 초급자 같은 경우는 복합관절 이후 단순관절 운동을 통해 전체적인 근육량 향상을 도모하고, 이후 중상급자가 되었을 때는 약점 부위의 운동을 먼저 선행하여 약점 부위에 많은 운동 볼륨을 가져간다면 약점 부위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스텝 2! 약점 부위의 빈도를 높여라. 사람별로 운동의 양과 강도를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 수용력은 다르며 이러한 수용력은 근육 부위별로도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내가 약한 부위의 근육은 당연히 수용력도 낮으며 해당 부위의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는 것을 뜻합니다. 반대로 수용력이 높은 부위일수록 근육은 더 많은 운동 볼륨을 받아들일 수 있기에 해당 부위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약점 부위의 수용력을 높이려면 약점 부위의 주당 훈련 빈도를 높여 주당 총 훈련 볼륨량을 높게 가져가야 합니다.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근비대에서 가장 효과적인 메커니즘은 기계적 장력, 총 운동 볼륨을 높이는 것인데요. 약점 부위의 경우 그날 받아들일 수 있는 운동량은 높지 않으니 주당 훈련 빈도를 높여 그 주에 혹은 그 달에 해당 부위에 더 많은 운동 볼륨량을 챙겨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약점 부위 운동 빈도가 높아지면 운동의 질은 자연스럽게 높아지게 되고 그로 인하여 해당 근육에 대한 mind muscle connection도 좋아지게 됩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라는 특전사의 구호처럼 약점 부위가 좋아질 때까지 물고 늘어지는 정신력 또한 약점 부위 보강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내용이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굿머슬이 되는 그날까지 굿머슬TV의 정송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